엄청 이뻐하시는데? 아, 달곰. 좋아? 달곰이 좋아? 좋아? <laughs>
너무 좋아.
아, 성격이 많이
<laughs> 만져주는 걸 엄청 좋아하네요, 얘가.
여기 개들이 이쪽을 많이 좋아해요, 이쪽이.
음.
생각 사람들이 이렇게 나는데, 예, 엉덩이보다 살짝 위쪽에.
음, 엉덩이 쪽? 어, 그렇구나. 또 못 쳐다보냐?
차, 차, 차.
<laughs> 달곰, 달곰씨. 야, 너무 좋아하네, 우리 달곰이. 그냥 아주 몸을 맡기네. <laughs> 달곰이 오늘 아주 행복한 날이네. <laughs> 왜 귀 쫑긋하고. <laughs> 달곰! 달곰! <laughs> 얘 몇 살인 것 같아요?
이제, 근데 아까 두 살 때 입양하셨다는데 지금도 두 살도 안 보이는데 너무 애기 같아 하잖아요?
아, 예, 지금 이제 내년에 일곱, 지금 여섯, 여섯 살.
아, 내년 일곱이에요?
예, 예, 예.
아, 저희 집 강아지 비슷하구나.
맞아요. <laughs>
저희 집 강아지 말티즈인데 얘가 사이즈가 이만해요, 얘가.
아, 그래요?
네, 엄청 커요, 얘가.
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 다리 지날 것 같은데, 너?
<laughs>
나 살쪄가지고 쪼그라는 게 제일 힘들어.
<laughs> 달곰아, 일로 와, 이제. 응? 사장님 이제 일하셔야 돼. 빨리 올라와.
아, 일은 안 할 건데. <laughs> 일은 좀 이따 할 건데.
<laughs> 그래도 어쨌든 방해하지 마. 달곰, 일로 와.
아이고.
신사답게.
안 돼?
왜 또 가신다고 하니까 왜 또, 또 지연해. 달곰아.
안 돼?
<laughs> 달곰이 일로 와. 이제. 사장님 가신대. 아이, 그죠. 아이, 그죠. 우리 달곰이. 아이, 그죠. 아이, 그죠. 일로 와. 달곰. 어, 어, 어. 근데. 이리 와. 달곰. 달곰. 아이, 그죠. 달곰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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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?